자, 지금 덕양에너젠이 이백사십팔 퍼센트대 상승으로 마감을 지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현재 가격에서 이 덕양에너젠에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고 이 구간에서의 앞으로의 흐름들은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지 덕양에너젠의 모든 이야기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영상에 좋아요 버튼 간단하게 눌러주시고 눌러주셨다면 덕양에너젠에 대한 이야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오늘 상장을 했기 때문에 좀 분봉상의 흐름으로 디테일하게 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덕양에너젠이라는 기업 같은 경우에는 오늘 신규 상장을 했고 회사의 전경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여수의 수소공장의 전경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지금 시장에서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내용들은 덕양에너젠은 이 신규 상장주로 상장을 했는데 공모가 대비 지금 삼만 사천 원이라는 가격대에 마감을 지었고 이백사십팔 퍼센트라는 어마어마한 상승의 흐름으로 마감을 지었기 때문에 내일 한 차례 더 상승의 흐름이 나올 수가 있는 중요한 구간이라는 겁니다. 오늘 몇 번의 물량들을 던지는 모습들을 보여줬는데 중요한 구간대를 이탈하지 않고 자리를 지켜낸 모습들을 보여준 채로 마감을 지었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의 전략에 대해서 말씀해 드리도록 할 겁니다. 그 전에 저희 채널에서는 구독자분들을 위한 혜택들이 있습니다. 간단하게 살펴보고 바로 이어서 덕양에너젠의 전략에 대한 이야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상한가 갈만한 구독자 종목을 알려드려야겠죠. 저 선자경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팀마다 급등이 나올 만한 세 가지 종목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어제 연락 주신 분들에게 드린 당일 추천 종목 중에서도 상한가가 터져졌기 때문에 최근 손실이 커지셨거나 수익이 정말 간절하신 분들 도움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구독자 종목을 보면은 프로텍, 대덕전자, 한미금속 종목을 전달드렸는데요. 이 세 가지의 종목 다 모두 다 목표가에 도달을 했습니다. 이걸 언제 보내드리냐면은, 자, 지금 보이시는 이 사이트에서 제가 문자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자, 여기 배너 움직이는 게 보이시죠? 실제 웹사이트이기 때문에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면은, 자, 일월 삼십일 여덟 시 십삼 분에 구독자 종목을 공개하고요. 프로텍, 대덕전자, 한미금속 목표가를 제시해드리고 목표가의 근처에서 자율 매도를 하시면 된다. 성공적으로 천오백 분께 전달을 해드렸습니다. 이걸 오늘만 드린 게 아니라 일월 달에 벌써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이 넘게 종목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지금도 많은 분들께서 구독자 종목을 받아가고 계신데요. 자, 프로텍은 제가 오만 이천 원 부근대 자율매도로 잡아드렸는데 오늘 영 퍼센트대부터 시작을 해서 이십구 퍼센트까지 상승을 해줬고요.
대덕전자도 육만 칠천 원에 잡아드렸는데 오늘 영 퍼센트대부터 시작을 해서 이십삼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한미금속이라는 종목도 오늘 만 사천 원에 자유매도를 잡아드려서 이 퍼센트대부터 시작을 했다가 이십팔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이 단기간에 정말 엄청난 상승이었다, 감사 인사를 주셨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어제 영상을 보시고 저에게 구독자인 걸 알려주신 분들은 오늘 이십구 퍼센트, 이십삼 퍼센트, 이십사 퍼센트의 상승을 낼 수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 백만 원만 매수하셨어도 오늘 하루에만 팔십만 원이 넘는 수익을 만들어낼 수가 있었던 거죠. 자, 이렇게 제가 이 상한가가 나올 만한 종목들을 구독자분들에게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이 구독자 종목을 받아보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아래 댓글란에 한번 가보시면은 제가 무료 알림 신청을 하는 방법을 남겨놨습니다. 링크를 클릭하시고 이 초면 신청 가능하시니까 수익 간절하신 분들 지금 바로 클릭하셔서 알림 신청을 해두시길 바라고요. 이게 구독자 이벤트인 만큼 내가 구독자다 라는 걸 말씀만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확인되는 대로 오 분 이내 상한가가 나올 만한 구독자 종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이 지나기 전에 알림 신청을 해두시고 내일부터는 아침에 구독자분들과 같은 종목을 알아가시길 바랍니다. 이 돈은 주신다고 하셔도 받지 않습니다. 보답은 구독과 좋아요면 충분하니까요. 눌러주시고 지금 알림 신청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덕양에너젠의 전략에 대한 이야기 말씀드려보면은, 자, 아까 제가 여러 번의 물량을 던지는 모습들을 보여줬다라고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리를 지켜내는 모습들을 보여줬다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덕양에너젠이 주가를 상승을 시키면서 지켜내야 됐던 자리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이 가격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구간을 지켜내는 모습을 보여줬고 저점을 높여가고 있는 흐름들을 보여주면서 결국에는 주가의 흐름들을 바꿔놓는 상태로 지금 마감을 지었거든요. 그러니까 단기간의 흐름들을 보면은 이런 대하락의 흐름이 있었는데 그 구간 위쪽 구간에서 지금 안착을 시켜놓은 채로 마감을 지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주가라는 것은 관성이 존재하기 때문에 한 번의 방향을 바꾸면은 계속 그 방향으로 흘러가려고 하는 그런 흐름들이 만들어지거든요. 그러니까 하락의 흐름은 하락의 흐름, 그리고 횡보의 구간은 횡보의 구간, 상승의 흐름은 상승의 흐름이 이어지는 것처럼 관성이 존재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는 그 시작의 구간에 놓여져 있다라고 보셔야 되는 상황인 건데, 문제는 이제 테마예요. 테마. 이 테마성의 이슈가 없다. 덕양에너젠은 이 수소 관련 종목이기 때문에 최근에 뭐 원전이라든가 로봇 이에 관련된 내용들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테마성의 이슈로 주가를 상승을 시키진 못할 거다. 다만 지금 신년이기도 하고 일월 삼십일 마지막 피날레를 이렇게 장식을 하게 되면은 자리를 지켜내는 모습을 보여준 상태로 마감을 지었기 때문에 상승의 흐름들이 유지가 되긴 할 겁니다. 다만 폭발적인 상승의 흐름들은 나오지 못할 것이다. 지금 이 가격에서 매수 버튼을 누른다라고 하면은 손절 라인은 요 정도 삼만 삼천구백 원의 라인대 요 정도의 가격에서 손절하겠다라고 생각을 해주셔서 타점들을 노려볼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목표가는 얼마까지냐? 삼만 팔천육백 원의 가격까지 노려볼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오늘 덕양에너젠이 주가가 움직인 흐름들을 봤을 때는 개인들의 물량들이 많이 매수를 하는 흐름들을 보여주긴 했는데, 결국에는 외인들과 기관하고 사모펀드, 뭐 금융투자까지 포함을 해가지고 매도를 많이 했다라고 보기에도 힘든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와야 될 물량들은 전부 다 나와줬고 대응을 하시면 되는데, 하나 중요하게 기억을 하셔야 되는 내용들은 신규 상장 종목들 중에서 덕양에너젠처럼 이렇게 스타성 있는 종목이 한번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신규 상장주들이 상장을 할 때마다 폭발적인 상승을 하면서 신규 상장 테마가 생기게 됩니다. 수급이 신규 상장 종목들에게 쏠리는 경우가 발생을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신규 상장을 하는 종목들이 카나프테라퓨틱스랑 그리고 케이뱅크 충분하게 신규 상장 종목들이 빛을 발할 수 있는 그런 요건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게 한 이월 중순 정도가 될 건데, 그때가 되면 이 삼만 팔천 원의 가격을 뚫어낸 움직임을 보여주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 이상의 가격까지 추가적인 대응이 필요하신 분들은 따로 알림 신청을 해두시면은 제가 덕양에너젠에 참고할 수 있는 자료들과 구독자 전용 타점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참고하셔서 다시 나와줄 상승에는 성공적인 투자로 마무리 지으시길 바랍니다.